이어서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 서울시 본회의에서는 여야 의원들의 찬반 토론까지 진행됐지만 논란 속에 TBS 지원 폐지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의회 앞에서는 TBS 언론노조가 시위에 나섰고 본회의장은 여야 의원들의 고성이 난무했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2시 개의가 예정된 서울시의회 앞 TBS 언론노조가 집회 시위에 나섰습니다. TBS에 대한 서울시 예산 지원을 중단하는 내용의 TBS 지원 폐지 조례안이 문체위에서 수정 가결되면서 조례안의 본회의 처리를 막기 위해 자리한 겁니다.
그거 가서 보도해야 되고 제작해야 되고 취재해야 됩니다. 이런 언론 자유를 탄압하면서도 또 어떻게 이런 생존권까지 이렇게 짓밟고.
TBS 언론노조는 시의회 본회의장에 진입하려 했지만 시의회 직원과 경찰에 의해 출입을 금지당했습니다. 같은 시각 시의회 본회의장 야당 의원석에는 언론 탄압 규탄, TBS 폐지 날치기 반대라는 피켓이 붙었습니다. 약 20분 동안 이어진 김현기 의장의 개회사 중간중간 부끄럽지 않냐는 야당 의원들의 고성은 난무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교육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든 조직이든 염치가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공연에서 소인이 무기탈이라며 염치도
TBS 지원 폐지 조례안에 대한 4명의 여야 의원 찬반 토론도 더해졌습니다.
문제부터 거짓, 허위, 왜곡 방송으로 인해 겪게 되는 국민의 피로감은 이미 쌓일 대로 쌓였고 방통위 등 대내외 기관으로부터 수차례 지적과 제재를 받았음에도 TBS는 그 어떤 개선의 의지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이 조례는 제4 권력이라고 불리우는 언론의 독립과 자유를 날려버리는 것이고 TBS 종사자 353명의 삶의 터전을 날려버리는 것입니다.
토론이 모두 끝나자 야당 의원들은 기립해 구호를 외친 뒤 퇴장했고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TBS 지원 폐지 조례안은 결국 재석 의원 73명 중 72명이 찬성, 1명이 기권하며 가결 처리됐습니다.
대사항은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서울시의회 112명의 시의원 가운데 여당인 국민의힘 의원은 76석으로 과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추후 서울시 조례규칙심의회 심의를 거쳐 공포 시행됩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